오늘 발표된 K-소비지표 숫자가 말합니다. 카드 결제, 편의점 매출, 배달 건수. 사람들이 실제로 어디에 얼마를 쓰고 있는지 보여주는 데이터. 정부 통계보다 더 현장감 있는 지표. 이건 책상의 보고서가 아니라 지갑이 만든 그래프예요. 매달 변화하는 우리 소비 패턴. 물가와 경기 흐름의 생생한 온도계. 가계부 속 숫자가 모여 만들어진 거죠. K-소비지표는 지금 우리 경제의 체온을 재고 있습니다. 당신의 소비도 이 숫자 안에 들어있습니다. 숫자를 읽으면 우리 삶이 보입니다. 편의점 한 번 들른 기록도 지표가 됩니다. 결제 금액, 시간, 품목까지. 작은 소비가 모여 큰 경제 흐름을 만듭니다. 라면 한 봉지, 커피 한 잔도 데이터죠. 이런 생활 속 소비 변화가 경기 신호로 읽힙니다. 예를 들어 편의점 매출이 줄면 소비 심리가 위축됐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매출이 늘면 경기가 살아날 가능성을 보여주죠. 숫자는 우리 삶을 숨김없이 드러냅니다. 평범한 하루가 경제의 일부입니다.